저희 센터는 가좌동 핫플레이스입니다.
네.
따뜻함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희 수련관은 편안함이라고 생각을
어.
음.
하는데
저희는 세계 최초예요.
어, 세계 최초.
어, 뿌이뿌이뿌이뿌이. 네. 안녕하세요. 이곳은 청소년들의 생각과 고민을 여과 없이 담아내는 하청수만의 청소년 팟캐스트 원테이크입니다. 뭐요? 그러니까 바로 했어야죠.
와. <laughs> 맞아요.
이분 조금 오늘 긴장했어. 왜냐? 오늘은 조금 특별한 좀 게스트를 모셨거든요. 바로 각 지역을 대표하는 청소년 관장님이세요. 아, 뿔뿔뿔.
와,
사실 청소년 관장제라는 게 이게 다른 분들이 이 영상을 봤을 땐 좀 생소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laughs> 간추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네, 여러분, 청소년 시설의 진짜 주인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청소년들이겠죠. 그래서 저희처럼 청소년이 직접 어, 운영과 의사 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도가 이 청소년 관장제입니다.
음.
우리가 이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나 편의시설, 새로운 제도들을 이제 직접 제안하고 만들어 나가는 제도인데요.
음.
그래서 시설이 청소년 눈높이에 딱 맞게 말 그대로 알잘 딱갈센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
그리고 또 알아보니까 기관마다 청소년 관장제를 운영하는 방식이나 정책이 조금씩은 좀 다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소개와 생각도 함께 들어보면서 어떤 청소년 관장을 만들어 나가는 게 좋을까 이야기해보면 어떨까요?
오.
의왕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일 기 청소년 관장을 맡고 있는 김세은이라고 합니다.
하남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이제 제오 대 작년에 이어서 올해 육 대로 연임하고 있는 청소년 관장 박채은이라고 합니다.
아.
천호 청소년 문화의 집 제사 대 청소년 관장 이예림이라고 합니다.
인천 가좌 청소년센터 제삼 대 청소년관장 최대웅입니다.
여러분들의 기관이 어떤 곳인지 좀 더 알고 싶은 것 같아요. 간단히 어 이제 각자의 기관은 어떤 곳인지 한마디로 표현하고 이제 그 이유도 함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저희 센터는 가좌동 핫플레이스입니다.
네.
와, 가좌동 핫플레이스.
어, 핫플레이스.
어, 이유가 어떻게 되죠?
네, 원도심이라는 장점 덕분에 이제 남녀노소 저희 센터를 방문하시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무료 코인 노래방, 전자농구와 같은
오.
음.
시설이 있어서 이제 주변에 있는 청소년분들이 많이 오시는 핫플레이스입니다.
아.
따뜻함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분위기도 그렇고 선, 선생님들과 청소년 관장이 이제 따뜻하게 청소년들을 맞이해 주셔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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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따뜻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오.
저희는 세계 최초예요.
오, 세계 최초.
어, 뿌이뿌이뿌이뿌이. 네.
전국 최초, 이제 세계 최초로 청소년 관장제를 운영한 기관이라
아, 맞아요, 맞아,
아.
세계 최초란 타이틀을
맞아.
네.
한번 사용해봤고요.
음.
저희 수련관은 편안함이라고 생각을
어.
음.
하는데 나이를 불문하고 선생님들끼리 아는 사이던 모르는 사이던 항상 반갑게 반겨주시고
음.
오.
편안한 약간 보금자리처럼 만들어주시는 분위기가 있어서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음. 아, 관장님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와.
근데 그냥 무턱대고 관장 될래! 라고 하면 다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관장을 하게 되었고 또 아, 내가 관장을 좀 하고 싶다라는 마인드를 갖게 됐는지 한 분씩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이제 저희 센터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개관한 센터인데요.
음.
그래서 그 전부터 이 청소년 운영위원회 활동을 했는데 이제 제가 위원장을 맡다 보니까
음.
오.
기공식부터 개관식 사회를 맡게 된 거예요.
와, 이게 다 손이 다 했던, 내가 닿았던.
와. 그러니까요.
올해 초 마침 이제 청소년 관장 선출 공고를 보게 되어서 출마를 하게 되었고 이제 감사하게도 지역 청소년들의 선택을 받아서 선출되었습니다.
음. 어머.
어.
아, 또 내가 하고 싶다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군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거기서 반대가 나왔다면?
네, 못한
오, 이게 뭔가 얄짤없기도 하고, 어, 또 능력이 되어야지만 할 수 있고, 어, 음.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청소년 운영위원회 활동하면서 이제 보다가 일단 청소년 관장이 컨-, 청소년 관장제 예산을 가지고 일단 사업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메리트 같은 거예요.
음.
어? 언제
아.
어.
이렇게 돈으로 내가 내 원하는 사업을 해보겠어요.
그쵸. 네.
아, 이게 직접 하는 거군요.
음.
예산을 내가 해가지고.
네.
맞아요.
어.
어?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도 들었고, 제가 아니면 누가 하지?
어. 아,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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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아. <laughs> 왜.
찢었다, 찢었다.
그러니까요.
되게 다양한 계기로 여러분들이 관장제를 이제 하, 하겠다고 하셨는데 또 이것도 궁금해요. 청소년 관장이면 솔직히 그거에 따른 보상이 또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더 수련관의 선생님들과 조금 더 친해지고 또 다른 청소년 기관들이랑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생기지 않나, 그 점이
음. 아.
아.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
공모전이나
그쵸, 그쵸.
네.
대회 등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마,
그래서
네.
오.
그 과정에서 이제 좀 이제 자기소개서를 쓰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쓸 내용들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아.
아.
그만큼 본인에게 큰 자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쵸.
아.
네, 식비도
오.
오.
있고 사원증도 이렇게
와, 멋지다.
어,
있습니다.
아, 부럽다.
그러니까요. 부럽다.
아, 여기 있잖아요.
아, 맞네. 우리, 우리도 원테이크 있다. <laughs> 우리 원테이크 있다.
<laughs> 어. 아.
제가 듣기로는 <laughs> 청소년 관장님들은 이제 자신들의 공약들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좀 더 자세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가장 이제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공약 사업은 스페셜 데이라는 사업인데요.
음.
스페셜 데이.
스페셜 데이.
어, 좀 구미가 당기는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진로 탐색 데이, 그리고 가청 데이, 그리고 시험 응원 데이,
어머.
음.
그리고 소통 데이처럼 각각의 테마가 나눠지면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우와.
아.
그리고 저희가 사전에 청소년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어요.
어, 네네.
오.
그래서 청소년의 니즈를 직접 반영하다 보니까
아.
네.
그에 따른 만족도도 굉장히 높아서 네,
그러네요.
와.
아직 애들이 청소년 관장이 뭔지 정확히 모르니까 이제
어.
어.
청소년 관장이 무엇인지 알리고자 해서 이제 찾아가는 찾아가는 이제 청소년 관장 상담소라고 이제 상담 같은 거를 해주면서 이제
아, 그쵸, 그쵸. 어.
어.
청소년 관장이 무엇인지 알리면서
어.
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와.
영화 상영제라고 있어요.
영화 상영.
아, 저 이거 뭔지 알아요.
어.
여러분들이 제일 보고 싶은 영화가 뭐예요 하면서 저는 투표를 하고 있던 그런 판을 봤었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거기서 제일 인기가 많은 영화로 상영을 해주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네.
올해는 이제 영화관에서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어, 진짜요?
설마.
그래서 저번에도 영화관에서
아, 했어요?
했어요?
진행했고 이제 올해 이번, 이번 달에도 하거든요. 십일월 달에.
우와.
이번 십일월 달에도 주토피아 투를 <laughs> 미리
어!
우와.
스포입니다.
그치, 맞아요.
오티티에 이미 다 이렇게 공유되고 누구나 볼 수 있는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거 하는데,
맞아요.
그래서 영화관에서 <laughs> 봅니다.
어.
오, 몇 살까지 가능해요?
<laughs> 스물네 살까지.
뭐야? 아!
동아리 지원이랑 이제 간식데이라는
음. 오.
네.
데이랑 그리고 에스엔에스 홍보를 활성화시키자라는 걸로 세 개를 했었는데 계절별로 분기별로 이제 계절마다 맞는 간식들로 해서 네,
음. 어? 어, 진짜요?
우와.
그때마다 수련관 안에서 캠페인을 같이 진행을 하면서 간식을 그 캠페인에 참여하면 간식을 주는 그런 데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봄엔 무슨 간식이었어요?
맞아.
아이스크림을 가져갈지 간식을 가져갈지를 했었고
아, 가을은?
아, 그럼 가을은 했나요?
이제 해야 되는데 너무 갑자기 확
네.
아, 맞아, 맞아.
추워져가지고
네, 맞아요.
요즘 그냥 가을이 안녕 이러고 그냥 지나갔어요.
진짜요. 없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가을이랑 겨울이랑 살짝 합쳐서 젤리나 과자 같은 거 넣고 붕어빵을 주고 싶었는데 저희가 직접 구울 수 없으니까 빵이 있는데 그 빵까지 넣고 해서 이제 할 예정입니다.
아, 맞아, 맞아. 어.
어, 우와.
아, 부럽다.
그러니까요.
우리도 간식대 있었으면 좋겠다.
맞아요. 저희도 하면 안 돼요.
저희도 있잖아요.
아!
아침에 전.
저는 그러니까 분발하세요.
너무해.
네, 네.
저는 나이가 뭐 저기 여기 청소년 그쪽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하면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이게 렛츠 플레이 댄스인데
댄스면 또,
오.
청소년 관장과 함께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이제 투표를 받고 했었는데 그때 랜덤 플레이 댄스가 네, <laughs> 일 위
어, 또 춤이. <laughs>
아, 핫하죠.
바로 이제 많이 많이 이제 투표를 받아서 이제 유월 달에 진행을 해서
그렇죠. 음.
춤 잘 추세요?
아, 아니요.
아, 그냥 관장이라는 이유로.
<laughs> 맞아요.
네.
네.
막 유튜브나 그런 거에 있는 거를 퍼오기에는 좀 그, 그래가지고
네.
음.
제가 직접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하는 걸 네,
<gasps> 제작하셨,
아, 제작해서 어,
제작해가지고
오, 이 쉽지 않거든요.
이것도 좀 많은, 어, 그러니까요. 아, 근데 확실히 이 말하는 거에서 앞에서 따뜻함도 있었고, 뭔가 이 청소년 관장을 알리고 싶다는 그게 있었는데, 진짜로 그냥 관장이라는 그게 아니라 다 내려놓고 그냥 청소년과 관장을 알리면서 정말 가깝게 지내서 너네랑 같이 하고 싶어, 이게 딱 보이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봐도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이지 않을까.
맞아요.
그때 청소년들이 막 열심히 옆에서 춤추고 랜덤 플레이 댄스 한다면 어, 저는 진짜 뿌듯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어떻게 댄스 잘하시니까 한번 놀러가서 댄스 좀 추고 오세요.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요. 한 번 더 하시면 연락 바로 주세요.
어, 어,
네,
<laughs> 달려가도록
연락이, 어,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진짜 누가 보면 막 옆에서 막 이러고 춤추고 있는 사람 보면 이분이시거든요.
<laughs>
<laughs> 네.
이제 수련관에 이제 힙합 동아리 친구들이 있었어요.
어, 힙.
그 친구들이 청소년 관장이라는 노래를 하나 만들어줬거든요.
오.
<laughs> 거기 뮤비 촬영을 또 제가 나와서 <laughs> 저
아,
관장,
데뷔했어요.
맞다, 맞다. 그 검정 색깔 옷 입고 하셨죠.
어. 아, 저 봤어요.
아, 맞아, 맞아.
네.
나름 근데 좀 신박하긴 해요.
맞아요.
나중에 관장제 했을 때, 나 이런 거 했을 때, 소개할 때, 이거 음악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laughs> 이런 거 해도 충분히 약간 설명은 다 되지 않을까.
아.
맞아요.
근데 어, 여러분들 지금까지 솔직히 개개인의 뭐 약간 공약과 여러분들의 에피소드를 좀 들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좀 우리가 함께 좀 만들어가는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해요.
이 자리에서 저희가 함께 공동 공약을 만들면 어떨지.
오? 이 자리에서? 어. 우와!
공동 공약.
오, 이거 좀 신박하고 괜찮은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공동 공약.
어, 좀 서로 약속하고 한번 실천해보는 건 어때요?
<laughs>
잠깐만,
<laughs> 네네.
좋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게 무슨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네네.
일이야? 아니, 무슨 일이야? 나 삼 초간 정적을 들었어.
그러니까요. 맞아요.
천호는 어떻게 하남시랑 좀 가깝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관장님 뭐 오늘 뭐 하고, 뭐 하고 싶은 거 없으세요?
같이 놀고 싶습니다.
아, 나 하나 의견 내도 돼요?
아.
랜덤 플레이 댄스에 우리 관장님 불러주세요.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아니 근데 여러분 잠깐만.
<laughs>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야 돼요.
맞아요.
오, 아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때요?
어때요?
일단 다들 각 지역이 좀 멀어서 다 같이 모이는 건 힘들잖아요.
음, 그쵸, 맞죠.
그래서 에스엔에스에서라도 함께 모여가지고
음. 오.
오.
뭐 릴레이 캠페인을 한다든지 아니면
아.
아, 그 아이스볼 그, 그, 네, 그, 그,
너무 맞아요. 물 이렇게
어.
네.
먹는 그런 것처럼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너무 좋은 공약들이 많으셔서 이제 다른 기관 공약을 잠깐
아, <laughs>
아. 근데
줍줍해서.
줍줍줍줍줍줍줍줍줍.
사실 그런 공유를 위해서 이 자리에 마련된 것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막 들어보다가 어, 이거 좀 괜찮다 하시는 분 거는 또 나중에 해가지고 같이 하시면 되고. 근데 진짜 요즘은 만나기가 너무 힘드니까 에스엔에스로 하는 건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그러면 뭔가 하나 된 청소년 관장 약간 이런 느낌도 나고.
맞아요.
한번 나중에 그냥 끝나고 다들 연락처 공유하세요.
맞아요.
아우, 아우, 뭐, 그냥 공유해가지고 서로 또 단톡방 만들어가지고.
좋아요.
<laughs>
<laughs> 꼭 실현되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특히 램플.
어, 저는 그게 제일 뭔가 제일 가깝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맞아요. 기대가 되고. 맞아요. 즐거운 청소년들을 위한 여러분들의 산타클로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
어, 선물이 진짜 많았으면 좋겠다.
맞아요. <laughs> 진짜 가득했으면 좋겠다.
<laughs> 여러분들의 딱 이 마음이 분명히 청소년들에게도 전달되고 좋은 시너지가 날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계속 이 청소년 관장님 관장제가 계속 이어지길 저는 바라고 있어요.
네.
음.
그러면 우리 얘기는 여기까지만 할까요? 어, 조금 여러분들의 얘기를 많이 좀 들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또 코너가 있죠. 그래서 이게 뭔데 두둥탁!
그래서 이게 뭔데? 두둥탁.
네, 이전에 여러분들이 넣어주셨던 사연과 소품들이거든요.
네.
근데 유추할 수 있는 단어일 수도 있고 그냥 옹 할 수도 있어요.
네.
제일 끌리는 거 한 가지만 해가지고 하면 돼요.
우리 다시 만나요. 어, 처음의 용기, 그날의 온도, 습도.
오. 오.
아, 굉장히 감성적인 어, 그런 것 같아요.
오.
어머님은 땡땡땡이 싫다고 하셨어. 어, 네, 힙한 그런 멘트가 있고요.
오. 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동행자입니다.
어, 네, 우리 각 기관의 관장님들은 어떤 단어가 좀 끌리신가요?
사 번이요.
사 번 맞아요.
사 번이요? 아, 어머니는 짜장면은 싫다고 하셨어.
땡땡 싫다고 하셨어.
아, 어떻게 그냥 바로 사 번으로 가볼까요?
좋습니다.
가보자.
네.
아, 좋아요.
가져와.
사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저는 사실 알았어요.
아, 아 진짜요?
왜냐? 모두가 yes로 외치고 있을 때 눈빛이 혼자서 yes를 못 외치고 어, 저거 누가 봐도 난데 이러는데, 네, 어떤 건가요?
아, 맞아요.
여기서 골라 이거 어떤 거예요?
음, 여기서 이 인형,
아!
아,
이 인형이 저희 엄마가 인형 뽑기를 되게 싫어하시는데
어, <laughs> 인형 뽑기 중독자.
오!
재밌잖아요.
네.
진짜 저 인형 뽑기 정말 사랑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돈을 너무 낭비한다.
맞아, 맞아,
한 번
음,
맞아요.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라는 이유로 되게 싫어하셨는데 어느 날 어떤 용기가 생기셨는지 가족 외식을 끝나고 먼저 인형 뽑기를 하러 가볼래?
음.
라고 제가
어머, 진짜요?
우와.
말씀을 해주셔서 어, 진짜?
어.
그럼 가서 우리 딱 오천 원만 쓸까?
어, 그쵸.
<laughs> 네.
우리 구매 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산더미처럼.
네.
<laughs>
<laughs>
엄마가 어 이거 인형 예쁘다. 엄마 이거 한번 해볼게 했는데 한 번에 뽑으신 거예요.
어?
우와.
이거를 첫 시도인데 어 엄마 최고다, 대박인데 이거 계속 와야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오.
우와.
장난식으로 넘어갔었는데 지금도 이제 외식을 할 때마다 꼭 삼, 사천 원씩은 쓰고 오시는 거예요.
아, 이게 약간 이게 좋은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어머니를 살짝 물들게 만든 그런 아, 그래서 어머니가 딱 뽑아준 거예요?
네. 아, <laughs>
네.
어, 되게 소중하겠다.
우와.
예, 인형 뽑기 하, 좋아하는 분 진짜 많거든요.
네.
저도 봉다리 한 봉다리에 막 이렇게 모여있고.
<laughs>
근데 이제 거기서 조금 애착템 몇 개가 좀 있죠.
네.
그중 하나이지 않을까. 근데 너무 귀여워요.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어머니는 짜장면이 아닌 어머니는 인형 뽑기를 싫다고 하셨어.
언니는 인형 뽑기가 하셨어.
였지만 이제는 조금 이제 딸과 함께 하는 취미로 좀 되지 않을까.
네.
그래도 너무 많이 하지 마요. 저도 많이 혼났거든요.
큰일 나요.
에. 어떻게 여러분 오늘 재밌었어요?
아주 재밌었습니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좀 괜찮았어요? 아, 비록 오늘은 조금 여러분들의 공약과 조금 깊은 이런 얘기를 해봤지만 또 이후에 여러분들이 좀 속마음들을 서로서로 얘기하면서 털어놓을 수 있는 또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행이다. 맞습니다. 또 원테이크가 이런 분들을 모셔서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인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사실 저희도 사실 조금 뿌듯해요. 다른 청소년 관장님들 모여가지고 하는 거에서 저희도 조금 뿌듯했고 조금 색다른 시간이었지 않았을까. 그래서 오늘 같이 해주셨는데 어때요?
맞습니다.
저는 이제 원테이크 이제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뜻깊은 콘텐츠에 저를 불러주셔서 굉장한 <laughs>
아,
아,
영광스럽고요.
<laughs> 맞아요.
뭐요. 저야 감사하죠. <laughs>
많이 긴장되고 떨렸는데 이제 엠씨 두 분께서 너무 말도 잘해주시고
어.
아,
네, 끌어올리게 좀 잘해주셔가지고
네. 아이,
아유.
긴장이
광대야 내려가렴. 광대야 내려가렴.
아, 좀 내려가야 되는데, 아.
긴장이 긴장이 이제 좀
네.
아, 진짜요?
풀려서
진짜요?
그러면 이제 끝나고 우리끼리 가면 돼요.
아, <laughs> 맞, 맞아요.
<laughs> 랜덤 플레이 게임하러 가면 돼요.
어, 좋아요.
해보면 돼요.
이렇게 게임하러 가면 돼요.
아, 내가 저렇게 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되게 다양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네,
음.
뭔가 재밌는 썰도 풀고 하니까
맞아요. 네.
음.
좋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카메라 울렁증이 엄청 심했는데
네.
아, 왜 이렇게 다들 약한 소리 하세요?
아, 그러니까요.
제, 저희보다 제일 많이 카메라를 만나시는 분들이.
맞아요. 이렇게 잘하시면서.
그러니까요.
아, 덕분에 너무 잘 말을 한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자리에 통해서 이렇게 청소년 관장님들 만나서 너무 좋았고 다음에도 이제 한 번 더 볼 수 있는 기회가
음.
음, 네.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준비한 얘기는 또 여기까지죠. 그래서 사실 너무나도 많은 얘기를 여러분과 하고 싶은데 그러면 진짜 오늘 하루가 안 끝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는 뭐 다른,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또 찾아올 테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모두 안녕!
안녕.
아직 풀지 못한 많은 이야기 보따리, 원테이크와 함께 풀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 저희에게 언제든지 자유롭게 들려주세요. 참여 방법은 에이치와이비에스 원테이크 홈페이지 또는 인스타그램을 참고해주세요.